트랙스에 이어 다시 한번 쉐보레 신드롬을 불러일으킬 준비를 하고 있는 이 모델. 이제 곧 출시된다는 소문이 돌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모델이고 출시일, 제원, 디자인은 어떠할지 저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올해는 정말 소형 SUV 시장의 경쟁이 치열한데요. 더욱 나아진 상품성으로 돌아온 소형 SUV의 대표주자 셀토스, 2,052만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과 놀라운 디자인으로 돌아온 트랙스 크로스오버, 그 사이에서 탈출구를 찾고 있는 코나, 바야흐로 소형 SUV의 춘추 전국 시대인데요. 그 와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는 차량이 바로 트랙스 크로스오버죠. 일주일 만에 무려 1만 3,000대의 사전 계약을 넘어서며 현대, 기아차 중심이던 국내 자동차 시장에 쉐보레가 신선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 창원 공장에서 시간당 생산 대수는 50대를 넘어서며 트랙스 열풍을 입증하고 있는데요. 지난달에만 전 세계 1만 3,310대가 판매되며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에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트랙스. 한국 GM 전체 판매량에서 트랙스 비율은 전체의 25%를 차지한다니 엄청난 트랙스 효과, 이미 말 다 했죠? 이렇게 된다면 한국 GM이 올해 목표했던 연간 50만 대라는 판매량 아마 달성할 수 있지 않겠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트랙스 하나로는 뭔가 아쉽죠. 그렇기 때문에 쉐보레가 준비한 두 번째 비장의 카드 트레일 블레이저 페이스리프트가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사실 국내에서는 트랙스와 차량 크기가 비슷하기 때문에 소형 SUV로 구분되는 트레일 블레이저인데요. 그렇기에 신형 트랙스가 출시되면 비슷한 상품성으로 cannibalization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웬걸? 신형 트랙스의 출시에도 불구하고 현행 트레일 블레이저의 판매량 역시 고공행진하고 있는 중입니다. 같은 플랫폼과 비슷한 사이즈로 만들어졌지만 판매량에는 전혀 영향이 없었다는 거죠. 트랙스는 세단과 SUV를 합친 CUV로 스포티한 모델을 선호하는 분들이나 첫 차 혹은 세컨 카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은데요. 반면 트레일블레이저는 SUV로 생각하기 때문에 보관이나 기능, 유틸리티를 보다 선호하시는 분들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슷하면서 다른 포지션을 지녔기에 서로의 판매량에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2월에는 약간 주춤하나 싶었던 트레일블레이저의 판매량이 현재는 다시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트랙스처럼 세련된 디자인과 높은 가성비를 지니고 출시될 것으로 기대되는 트레일블레이저 페이스리프트는 이미 환경부 소음 및 배기가스 배출 관련 인증을 받았는데요. 현재 트레일블레이저의 출시는 올해 2분기로 7월에서 8월 정도에 나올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올해 7월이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과연 이전 세대와 비교해서 트레일블레이저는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우선 외형은 잘 나갔던 지난 모델에서 좀 더 다듬고 세련된 모습인데요. 언뜻 보기에 전면부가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날카롭고 세련된 모습의 그릴은 확실히 차체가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DRL 역시 자연스럽게 그릴과 이어지며 더 스포티해진 모습이죠.
쉐보레 bowtie는 이렇게 그릴의 중앙부로 이동하였고요. 하단부 역시도 우선 안개등이 사라졌는데요. 액티브 모델에는 skid plate가 훨씬 더 스포티하게 장착되었고 RS 모델에는 고성능 스포츠카에서나 볼 수 있었던 front wing이 추가되었습니다. 후면부는 rear lamp의 내부 그래픽이 소폭 변경되었는데요. 기존에는 Y자 형태의 rear lamp였다면 이번에는 두 개의 U자 형태의 내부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 역시 트랙스와 마찬가지로 액티브, RS, LT, LS 총 4개의 trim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상위 trim인 액티브와 RS는 디자인적으로 약간의 차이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액티브 trim에서는 사각형 머플러와 가로형 reflector가 적용이 된다면 RS trim에서는 원형 머플러와 세로형의 날렵한 reflector가 적용이 됩니다. 휠 디자인 역시 액티브가 큰 대자의 형태로 단단한 모습을 보여준다면 RS는 바람개비 같은 스포티한 모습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액티브와 RS 두 개의 trim 중에 어떤 모델이 괜찮으신가요? 사실 이번 트레일블레이저 facelift의 백미는 인테리어인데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쉐보레의 단점인 투박한 인테리어, 최근 들어 확확 바뀌고 있는데요. 이번 트레일블레이저의 페이스리프트 역시 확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다 커진 8인치 클러스터와 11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살짝 겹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특징은 최근 쉐보레 모델들에 주로 적용되고 있는 디자인이죠. 이번 트레일블레이저에서도 역시 채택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컬러 포인트들이 상당히 눈에 띄죠. 차체에 스포티한 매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 trim인 LS를 제외한 모든 trim에 Adaptive Cruise Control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 밖에도 보행자 인식이 가능한 긴급 제동 서비스와 high beam, 전방 거리 경고 기능 등이 안전 사용으로서 적용이 됩니다. Powertrain은 3기통 1.2L 터보 및 1.3L 터보 엔진으로 구성됩니다. 1.2L 터보 엔진은 CVT 무단 변속기와 결합해 최고 출력 137마력을 발휘하며 1.3L 터보 엔진은 9단 자동 변속기와 결합해 최고 출력 155마력을 내며 옵션으로 사륜 구동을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인데요. 기본 모델인 LS가 미국에서는 23,100달러에서 시작이 됩니다. LT는 24,300달러부터이고 RS와 액티브는 27,100달러이죠. LS 모델은 현재 환율로 환산 시에는 3천만원 정도인데요. 앞서 출시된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미국에서 20,400달러, 한화로는 2,700만원인데 반해 국내에서는 2,052만원이라는 완전 혜자 가격으로 출시가 되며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트레일 블레이저도 트랙스 크로스오버처럼 700만원 할인할 경우에 6,300만원으로 1세대 출시가인 2,489만원보다 저렴하게 출시되는 셈입니다. 사실 트랙스처럼 700만원 낮게 판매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국 GM의 목표인 올해 50만 대 판매량의 중심에는 트랙스와 트레일블레이저의 성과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쉐보레가 연타석 홈런을 날리고 점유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트레일블레이저의 가격 역시 잘 책정되어야 한다고 보는데요. 사실 쉐보레는 국내 시장의 판매량을 확 늘리겠다는 의지를 트랙스의 가격을 통해서 이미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곧 출시될 트레일블레이저 역시 얼마에 나올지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가지 의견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